안녕하세요. 귀요미TV에 나오는 다은입니다. 네, 오늘은 인형놀이 할 친구, 아니, 인형놀이. 병원놀이라는데, 인형으로 한번 해볼 건데, 인형의, 환자는 여기, 이, 마이멜로디입니다. 네, 마이멜로디로 한번 이렇게, 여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요. 여기 앉아있어주세요. 잠깐만요. 여러분, 자, 일단은 이거를 풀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열쇠를 엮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있어거든요. 열쇠예요. 여기 이렇게 콩순이 열쇠인데 해볼게요. 헉, 콩순이가 나왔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네, 콩순이가 나오면 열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면 이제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자, 그럼 조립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헉, 조립이 됐어요. 이제 제가 해볼게요. 자, 그럼 안녕. 제가 다시 해볼게요. 다음 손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배가 너무 아픈데 어디가 아픈지 모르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네, 여기 앉아주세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앉아주세요. 네. 네, 여기 친구가 아프대요. 이제. 응? 이렇게. 됐다. 네, 이 친구는 아닙니다. 그럼 일단 진찰부터 한번 해볼게요. 안녕. 난 콩순이야. 진찰해볼게요. 자, 뭘까요? 배탈이 났어요. 배탈이 났대요. 배탈이 나면 주사를 맞아야겠어요. 이거 아닌데? 네. 주사 마시자. 으이, 무서워요. 너무 무서운데? 참아요. 따끔하면 되니까요. 아, 너무 무서워. 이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서워. 아, 뭐야? <laughs> 3, 2, 1. 야! 아야, 아파. 아!
여러분 너무 아팠어요. 힝힝. 괜찮아. 다 건강해지는 거야. 이번에는 약발 보자. 아이, 약까지. 약은 좀 싫은데. 배가 아프다고 했지? 아, 이렇게. 아파라. 됐다. 이렇게 하고 밴드를 붙여줄게. 밴드가 여기에 있다. 밴드를 붙여줄게요. 밴드가 어디 있더라? 잠깐만요. 밴드가 어디 있더지? 여러분 잠깐만요. 밴드 좀 갖고 올게요. 밴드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있네. 밴드를 붙여볼까요? 무서워요. 너무 무서운데. 괜찮아요. 밴드는 안 무서우니까요, 하나도. 근데 밴드가 좀 특이해요, 여러분. 밴드가 바로바로 이런 거입니다. 자, 뭐 붙일래? 너가 한번 골라봐. 저는 이 하늘색 한번 붙여볼래요. 이 하늘색? 네. 알겠어. 자, 이쪽에 앉아 이렇게. 자, 이제 이걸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다가 아까 약 발랐죠, 여러분? 그럼 다시 할게요. 약을 이렇게 쭉, 쭉 여기에다가 자, 감쪽 같죠, 여러분? 이러고 있어. 네, 감사합니다. 아직 안 끝났다구. 열자보자. 네. 친구들 맞지? 네. 다시 할게. 응. 여러분, 정상이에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약이라도 먹자. 네. 약이 참 맛있게 챙겼죠, 여러분. 내 실적은 맵습니다.
맛있죠? 맛있으면 안 된대. 이제 약 처방을 해줄게요. 네. 약은 이렇게 네, 여기 있습니다. 약은 하루에 잠깐만요. 약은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드시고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한 개씩 뜯어서 먹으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병원 놀이를 해봤는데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은 필수. 그럼 안녕 여러분, 그럼 안녕. 잠깐! 영상이 끝난 줄 알았지. 아파. 아직 아니라고. 풀 영상도 있는데 볼래? 그래, 봐봐. <laughs> 아야. 아야, 시나모로. 시나모로 너 왜, 아, 진짜. 시나모로가 너무 좋네요. 아, 이거 고추에다가 아, 장난이에요. 뭘 먹지? 너만 just the way. 아, 버려, 그냥. 헤. 밴드가 이었어? 밴드? 아, 밴드. 이야, 장난입니다. 오해하지 말라고. <coughs> 저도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야호. 야호. 아파파파파. 오, 무서워. 악마 같은 공주니 모두의 사랑을 먹지. 모두의 사랑을 먹지. 뜬, 뜬, 뜬. 준비하시고.
보세요. 때때로 여러분 이거 안 됐죠. 아, 얼마나 무섭다고. 그냥 좀 닫아. 알겠니? 아. 됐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나는 여기까지. 진짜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 누르면 내가 너 꿈에 찾아갈 거야. 안녕.